오늘은 디즈니랜드에 갑니다. <laughs> 그래서 디즈니랜드 겟레디윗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laughs> 아, 어제 화장도 안 지우고 자서 아, 응, 아침에 일어나서 지워가지고 지금 바로 화장을 시작해볼까요?
아, 진짜?
렌즈는 낀 상태예요. 자, 스킨. 스킨은 이니스프리 <laughs> 디시드 스킨. <laughs> 저는 화장솜을 쓰지 않습니다. 그냥 손으로 발라요.
그래?
음.
다행이야.
아, 제 친구들이 다 제 출, 저, 뭐냐. 제 친구들이 <laughs> 제 유튜브 출연을 다 거부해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혼자 여행 온 기분이에요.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헤라 썬메이트 데일리. 근데 이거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아마 오늘 이번에 상해에서 쓰고 버리고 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앞머리를 까야지. 대박, 더 못생겼는데?
예!
<laughs> 이런 거에, 이런 거에 반응하지 말라고. 되게 뭐지? 많은 분들이 제 메이크업을 궁금해 하시는데 진짜 영, 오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저는 진짜 화장을 못해가지고 일단 궁금해 하셔가지고 상해 겟레디 찍는 김에 어차피 데일리 메이크업 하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거기, 거기에서 파츠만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아, 잘 됐다 싶어가지고 찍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스매시박스. 이거 그 프라이머입니다. 사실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옛날에 그 미국 여행 갔을 때 뭐지 세포라에서 꼭 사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길래 사왔어요. 아, 여기 채워주는 거야? 그럼 코에 바르는 게 맞네. 뒤에, 뒤에 비닐봉투 때문에 더러워 보이죠? 아니에요. 다 더러워요. <laughs> 그 다음에 면세점에서 샀습니다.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파운데이션 글로우 컬러예요. 제일 밝은 거. 짠! 물을 묻히고 왔어요. 원래 원래 이거 잠옷 위에 입고 찍으려고 했었던 거였는데 바보같이 까먹어가지고 물 묻히고 온 김에 바로 갔습니다. 바르고 왔어? 입고 왔어요. <laughs> 이거 쿠션에다가 물 묻혀야 지속력이 오래 간다고 옆에 있는 친구 일이 얘기했어요.
나 이야.
참고하세요. 뭐라고?
친구 이야 나.
그래, 이래요. <laughs> 야, 파운데이션 하고 쿠션도 또 해?
근데 그 퍼프로 한 번 더 두들기면 좋긴 좋지.
퍼플로 한 번 더 두들기면 좋대요. <laughs> 근데 이거 되게 안 밝은데 화, 뭐지? 화면에서는 내가 엄청 쓸데없이 밝은 거 쓰는 애처럼 나오네? 왜지? 이거 써보고, 써보고 시킨 건데.
그러니까
이제 컨실러. 그 유명한 나스 컨실러. 잡티가 너무 많아서 옛날에는 피부 좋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었는데 에휴, 너무 슬프다. 짠! 이니스프리 노세범이에요. 그리고 내가 얘를 위해서 브러쉬를 샀는데 이거 어디서 샀더라? 아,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지금 앞에서 화장하고 있는 친구가 생일 선물로 올리브영 삼만 원 이용권을 줘가지고 그걸로 <laughs> 샀어요. 뭐라, 뭐라 해야 되지? 화장이 떠? 화장이 무너질 만한 곳이에요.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아, 그리고 저는 눈썹을 안 그려요. 제가 눈썹을 진짜 못 그리고 일단은 눈썹이 너무 진해가지고 눈썹 그리면 숯검댕이가 되더라고요. 위에 송충이 두 마리가 기어다녀가지고. 그래서 저는 눈썹 안 그린 지 꽤 됐어요. 근데 뭔가 오늘따라 없어 보인다. 눈 너무 모나리자 같은데? 일단 화장을 다 해보고 생각해볼게요. 그리고 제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섀도우. 이거, 이거 완전 데일리로 쓰는 거예요. 제가 맨날 쓰는 제품이거든요. 에스파, <laughs> 에스파 선셋. 저는 원래 펄 있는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회사 다닐 때나 그럴 때 계속 이거 써요. 근데 이게 브러쉬로 하는 것보다 손으로 하는 게 발색이 더 좋다고 하던데 저는 그냥 괜찮아가지고 브러쉬로 하겠습니다. 응답 없음. 이거 모르지? 티키틱 아세요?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꼭 들어가셔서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제 친구들은 죽어도 안 보더라고요. 어, 오늘 좀 섀도우 과하게 발리긴 한데 괜찮아요. 디즈니 가는 거니까.
안 괜찮아.
끝! 섀도우 끝! 그 다음은 애교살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거 근데 옛날에 산 거여가지고 에뛰드, 에뛰드 건데 이거 쓸 거거든요. 그냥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좀 진한 브라운 계열 섀도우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반디케이 헤비메탈 글로우로 애교살에 펄을 또 처발처발 해주겠습니다. 자글자글하게. 그러고 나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까요? 거의 다 끝나고 있어 지금 드디어. 아이라인은 키스미 아이라이너예요. 아이라이너 아직 정착 못했는데 혹시 괜찮은 이거 뭐라 그러지? 펜슬 아이라이너? 붓 아이라이너?
붓펜이요.
붓펜 아이라이너.
펜이요, 붓펜!
<laughs> 붓펜 아이라이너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저는 브라운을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자랐어요.
대박, 오늘 아이라인 좀 잘 그린 것 같아. 섀도우와 양대 산맥을 이루는 없어서는 안 될 제품 중 하나. 바로 블러셔입니다. 이거는 나스 블러셔 파이널 컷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유명한 컬러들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쓰리씨 거 귀엽죠? 그 저는 사진이나 평소 스타일 보면 아시다시피 저는 블러셔를 과하게 해요. 안 그러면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컬러는 이런 컬러입니다. 전 약간 볼 위쪽에다가 발라, 발라요. 섀도우, 아니 블러쉬를. <laughs> 아니 블러셔를. 어, 이렇게 말 못해서 어떡해. 음, 진짜. 아니 화면에서 더 과해 보이는데? 욕먹는 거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속눈썹. 먼저 뷰러로 찝어줍니다. 빨리 가고 싶다, 디즈니랜드. 제가 진짜 디즈니랜드 착장을 거의 칠월? 칠월부터 생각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너무 빨리 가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속눈썹이 짧아가지고 이게 꼭 있어야 돼요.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 이게 없으면 저는 속눈썹이 없는 인생이 된답니다. 속눈썹 왜 이렇게 짧을까? 디즈니가, 덤보가 디즈니야?
어. 코끼리 하나 또 입양하겠구만.
너 이번에 제발 좀 사라, 덤보.
근데 나 너무 내가 너무 이성적이라 그런 걸 잘 못 사. 어, 귀여워. 근데 쓸모없겠지? 이런 느낌?
어, 딱 저거예요. <laughs> 진짜 가가지고 어떡해 덤보 너무 귀여워 이러는데 사! 아니 근데 쓸데없어. <laughs> 저런다고.
아, 근데 덤보 너무 좋아하는데. 코끼리 진짜 사랑하는데.
그러니까 봐봐 이런다? 이러고 이제 그 스토어 가잖아. 스토어에서 이제 덤보가 있어. 그래서 어떡해 진짜 덤보 있어 너무 귀여워 이러면 야 사! 사라니까. 야 이번에 좀 사라 했더니 둘 데 없어. <laughs>
절대 없어.
진짜 어이없어. 마스카라는 에뛰드 하우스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오늘 뭔가 섀도우도 잘 됐고 마스카라도 잘 됐고 아이라인도 잘 돼서 기분이 좋다.
작각스.
착각. 네, 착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뷰러로 고정을 안 해주고 올리브영에서 파는 속눈썹 고데기예요. 이거 사용해요. 이거 진짜 저같이 속눈썹 짧으신 분들은 진짜 생명수 같은 존재거든요. 이거 안 써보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이거 가격도 저렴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바짝 찝어줍니다. 약간 어 사람 속눈썹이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바짝 찝어줘요. 이제 언더를 해주고 언더도 똑같은 거 써요. 에뛰드 마스카라. 립스틱은 리얼핏 매트 립스틱이에요. 제가 립스틱은 매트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이제 이니스프리 제품은 입술 전체적으로 발라주는 거고 안쪽에다가 바르는 거는 바닐라코 제품이고요. 이게 선물 받은 건데 되게 좋아가지고 많이 쓰고 있어요. 안쪽에다가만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마지막은 나스, <laughs> 나스 거거든요. 이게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얘는 이제 약간 제가 입꼬리가 처진 입꼬리여가지고 입꼬리를 좀 올려주기 위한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이거를 써요. 약간 입 안쪽에 올려서 발라줍니다. 끝! 이렇게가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궁금해하시고 요청이 엄청 많았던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진짜 별거 없죠? 진짜 별거 없고 화장도 못하죠? <laughs> 하지만 이제 오늘은 디즈니랜드에 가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밑에 그 파츠를 붙여줄 거예요. 짠! 옷 갈아입고 왔어요. 옷 정보나 그런 자세한 디테일 컷 같은 거는 어, 이번 상해 코디 룩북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파츠를 붙일 거예요. 디즈니랜드를 가기 위한 마지막 준비.
그냥 파츠가 이게 네일, 네일 파츠 같은 거거든요. 네일 아트 할 때 쓰는 거. 옛날에 다이소에서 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다양하게 하트 모양도 있고 별도 있고 그냥 동그라미 반짝이 컬러별로 다 있어요. 붙이는 거는 쌍액으로 붙이거든요. 저는 쌍액으로 붙이는데 편한 방법 있으시면 그걸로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뭘 붙이지? 뭘 붙일까? 너 뭐 붙일 거야?
아, 나 붙일 거야?
응, 너 붙인다며. 너도 붙일래? 제가 얘네들까지 붙이라고 다 갖고 왔는데 한 명 겨우겨우 꼬셔서 한 명만 붙인다 해가지고 마음이 아프네요. 붙이고 싶은데 쌍액을 살짝 해주시고 콕! 콕 해서 어휴, 이것도 일이다. 짜잔, 붙여주시면 됩니다. 음, 앞에서 춤춰 쟤.
오늘도 가방과의 싸움인데?
보통 큰 거는 한두 개만 붙이고 좀 자글자글한 걸 많이 붙이더라고요, 사람 많은 분들이. 너무 과한 거 싫어하는 친구들은 이렇게만 붙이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롯데월드나 그런 에버랜드 같은 데 있잖아요.
다 핑크핑크하네.
드디어 친구들이 제 파츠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우! 일단 제가 빨리 하고 붙여드릴게요. 짠! 끝! 음.
거기서는
전 친구들 파츠까지 붙여주고 난 다음에 디즈니랜드 떠날 거예요. 아! 그럼 디즈니랜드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약간 일본인 같나?